아, 장난 아니네. 다 왔어요.
아, 올라가면 그냥
다 왔어, 다 왔어. 아래가 대환장 파티래. 어휴, 칠구공이 있네.
끝이에요?
다 왔어요.
나왔어요?
한 백, 백 미터? 지금 여기 칠구공 있어요.
안녕하세요. Nice. Nice. <laughs>
대리야, 대리?
자,
대리, 대리.
야, 칠구공으로 여기까지 올라오셨습니다.
어떠십니까?
힘드네요.
<laughs> 제 지옥을 체험하고 오셨죠? <laughs> 아, 갤러리세요.
갤러리인데 이러고 있네요. 아.
<laughs> 저 위 막혀 있어요. 좀 쉬세요. 위 막혀 있어요 지금.
계속 이래요?
아니요, 저 저기만 넘어가면 이제 또 있어. 근데 여기 여기서부터 고각이에요.
점프!
살살 타세요, 살살. 형님.
아,
<laughs> 자, 참혹한 현장입니다. 뒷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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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부. 아니요, 아직 아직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
예,
저기 더 있어?
예, 더 타셔야 돼요.
야, 너 그냥 끝났다 그러는 거야.
<laughs> 아니, 안 끝났어요.
끝났다 그래야지 힘을 내지.
<laughs> 가모, 가모. 아이고, 빠졌다. 조심하세요. 뒤는 서 있으면 안 되는 법. <laughs>
자기로 화이팅! 하나, 둘, 셋.
버텨, 버텨.
하나, 둘, 셋.
아이고,
아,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바로 바로 이어서.
갑니다.
나이스! 하지만 끝이 아닙니다, 저기가.
돌이 있나봐. 됐다.
Nice, nice.
간다. 자기가 치고 올라가. 어, 거의 다 갔어. 그렇죠, 멈춰, 스톱. 한 번에 가야 돼.
와, 대박. 와, 대박. 나이스. 올라갑니다. 브라더가 든든하시네요. <laughs>
아, 견적 발생. 아, 화면 나갔어.
아, 이거 뭔가요?
씨. 아, 이거 증거로 남길게. 이게 잘 저장이 안 되면 운영자한테 보고했습니다.
네. 다음 갤러리 팀.
미안합니다.
세로.
새로 화이팅!
야, 야, 오, 대박! 아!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완전 쌩쌩해졌어. 갈게요. 어, 가. 세트.
안 돼, 비비면 안 돼, 비비면.
그러면은 또 열받아. 그러니까 아까보다 힘은 없다, 확실히. 고생하세요.
고생하세요.
고생하겠습니다, 고생.
앞바퀴. 가요. 형 이제 타도 될 것 같은데? 정상인데 카운트 카운트. 예, 살짝만 옆으로 이렇게 밀어도 돼요.
나 밀죠 그러면.
잡고 있어, 내가 잡고 있어. 내가 잡고 있어. 밀어. 이거 안 움직이는데 이거 그냥 가요. 오. 자, 카운트 한번 보여줄게. 네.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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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형님도 잡아드려야 되죠? 몰라.
나이스. 자, 오른쪽으로 이제 꺾어야 되는데 왼발은 올린 상태로 오른발만 내리고요. 바이크 살짝 기울여 가지고 뒷바퀴를 일로 미끄러뜨려야 돼. 나이스.
어이구야. 와, 괜찮아요? 응. 다리요, 다리 빼요.
시동 끄시고. 어. 나이스. 발 올리고, 발 올리고.
또 그러네. 아,
미끄러져요?
아, 클러치가 안 와요 이게.
네? 한 분 넘어지셨네. On-road 타이어로는 못 가실 텐데. 그, 네, on-road로는 여기 가시기 힘들어요. 여기는 그나마 나은데 위에 가면 이게 돌이 더 잘고 더 이게 on-road 박히면 <laughs> 더 힘들 거예요. <laughs> 옹 하는 느낌.
이동을. 예. 더 세게, 더 세게. 넘어갔다, 넘어갔다, 넘어갔다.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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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한 번 더. 거기서 더 당겼어야 돼.
땡겨. 뒤에 잡아드릴 테니까 땡기세요.
더 당겨. 안 넘어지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왕!
발은 내리셔도 돼요. 안 잡으셔도 되니까 바, 바닥에 대고.
발을 여기다 대, 차라리. 그렇지.
네, 가요. 땡겨
당겨.
땡겨. 더
당겨, 오케이. 그렇지. 클러치를 잡으면 안 돼요.
더 땡겨야 돼요. 클러치는 반클러치하고 땡겨요 그냥.
네, 하나, 둘.
오, 넘어간다. 돌 있어요. 조금 뒤로 갔다. 예, 뒤로 갔다.
네, 그렇지. 탄력 받고.
예, 가세요.
네. 오케이, 왔어, 왔어.
됐습니다. 어이구.
왔어, 왔어, 왔어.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 깨진 거예요, 저거?
윈드스크린, 네, 나간 것 같아요.
쉴드 깨지고, 여기 깨, 카울 깨지고.
하나 둘 셋. 자, 앞으로는 그냥 이런 쭉 임도니까요.
예. 인가요? 아씨, 없네. 공구, 공구 있으면 되겠는데.
아이고, 또 넘어지셨어. <laughs>
아니, 세우고 타지. 타다 넘어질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잡고 있을게요, 제가. 저도 잡을게요. 어, 힘이 빠졌어. 예. 힘이 빠지셨어. 자,
좀, 좀 세워요.
으이샤, 샤.
자, 홍복수 팀. 자, 아프리카 트윈이랑 이제 엔듀로 바이크랑. 와.
아, 좋아, 좋아요.
아!
갤러리시죠?
아이고, 힘들어. 오! 왜, 왜 혼자 지나가지? 필레는 혼자 지나가지?
아니 원래, 원래 성격이 다 버리고 내가 자, 자생하는
버리 맞아요. 원래
제 차량이에요?
<laughs> 제 차례.
아, 아까도 아까도 저기 초반에 저기 여기 교장에서도 다 넘어졌는데 그냥 혼자 가버리더라고.
어. 아, 진짜.
혼자 가버리더라고.
<laughs>
강하게 키우는 스타일이에요, 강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오른쪽 발목을 못 써가지고 지금 <laughs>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아, 왜 티본을 이렇게 버리고 가요?
내가 올리. 아, 잠깐만요. 이쪽으로 이렇게 좀 일로 내리 못, 못 내릴 것 같아.
어, 아무 데나 가요. 넘어지셨어요?
네, 잠깐만요.
다치셨어요?
그 오른 발목이요, 발목.
아,
<laughs>
아니, 어떡하시다 넘어졌어요?
네?
넘어지신 거예요?
네, 아까 그 뒷브레이크를 부러뜨렸거든요. 근데 그걸 모르고 가다가 그 첫 번째 코스 내리막에서 딱 하면서 오!
아, 아,
오! <laughs>
어.
아, 아. 잠깐만요.
야, 그래도 진짜 대단하시다. 여기까지 오셨네. 이제 너무 끝이에요.
그러니까
어, <laughs> 다 왔어요, 이제. 어. 자, 더트필렌 파워 보여주세요. 스바트필렌 사공이 다 왔어, 이제. 아, 이 다 왔어. 와, 오, <laughs> 오, 잘 간다. 하, 멋있다. 오토바이 이렇게 타야지.
오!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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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이렇게 끝날 리가 없는데 하면서 올라오는데 갑자기 그 앞에 사람들 보이는 거야.
네. <laughs> 이거구나.
아, 씨.
오, 오, 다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나이스.
저기서
야, 더트 필렛 대단하다. 왜, 왜 여기 와 계세요?
히말라얀 도와주려고.
예.
안 되면은 다칠까봐 그냥 코스를 빼고 돌아가라고 하든가.
그게 조금, 조금 길이 더 험해졌어요, 지금.
응. 응, 응.
아이고, 어. 아, 거의 다 왔네요.
아, 그래요? 아, 여기 우리가 여기죠.
예.
어, 다 왔다.
아, 대단해요. 아까 근성이, 뭐, 그 모래 빠져나올 때 서로 이렇게 협동하면서 나오는 게 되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아니야? 미리 알려줬죠.
<laughs>
일단 빠진다 싶으면 주행 끝.
예.
다 달려들어라.
예. 예. 안 그러시던데?
어, 일단 빼. 아, 그래?
<laughs> 자, 어, 혼자 하시다가 결국 다 탈진하려고 하니까, 아, 안 되겠다.
말 안 듣나?
끈 꺼내라고.
그거 안 되는데.
자, 씨알에프 칠구공 팀. 아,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완주가 눈앞에 있습니다.
여기가 개미지옥인가요?
여기 뭐 몇 개 있어, 더.
아,
어필이 몇 개 있어요.
알겠습니다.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아, 아직 체력이 짱짱한 것 같은데? 어, 어디 가셔? 아, 고래 빠졌습니다. 고래?
너무 쉽게 가면 재미없으니까요.
아, 그렇죠, 그렇죠. 또 이 유튜브 각을 안 하네.
아, 그럼요.
<laughs>
그냥 이리로 가도 충분해요. 예. 오징어 다리로 가도 뭐.
아, 자, 오징어 다리! 오징어 다리! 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올라갔네요.
어우, 나이스. 아, 뭐 껌이네 그냥.
이 고글이 시야가 잘 보여서 잘 올라갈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아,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요?
그죠?
어.
이게 잘 보이더라고요, 골이.
아, 근데 빠졌잖아 아까.
어.
자, 씨알에프 이오공 차계로님. 아, 역시 유라시아 횡단에 어떤 스킬이 있어. 어. 자, 씨알에프 칠구공 팀. 자, 마지막 uphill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 파이팅 넘쳐! 자, 아, 저기서 멈추면, 아, 이게 올라가기 쉽지 않은데 어쨌든 멈췄기 때문에 주-, 여기서 다시 시작하든 내려오든 해야 됩니다. 아, 이 차가 가벼우니까 뭐 그냥 땡기네 그냥. 음. 아, 바이크를 돌리신다고. 이 탁월한 선택.
아, 안 돼!